안녕하세요. 꽉꽉이 여행일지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캠핑장은 원주두리캠핑장이에요. 원주두리캠핑장은 원주 신림에 있는 여러 캠핑장 중 가장 놀기 좋은 깊은 계곡을 끼고 있어 여름이면 항상 예약이 어려운 곳이에요. 계곡뿐 아니라 넓은 실외수영장도 있고 비오거나 추울 때를 위한 실내 수영장도 있고 아이들 방방이와 꽤 괜찮은 놀이터까지 있어 강원도 원주 캠핑장에서 가장 인기 많은 캠핑장 중 하나예요. 예약은 캠핏이나 네이버 예약으로 가능하며 7월 성수기 1박 기준으로 물가 파쇄석 타프 사이트 65,000원이며 두가족 타프 사이트 120,000원, 방갈로 2인 사이트 130,000원, 방갈로 4인 사이트 150,000원, 방갈로형 별채 200,000원이에요. 약 80여 개의 사이트가 있는 대형 캠핑장이라 각각의 위치나 형태 등이 궁금하실 텐데 내용 중간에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름 성수기 주말 예약을 성공했는데 장마로 폭우가 몰아칠 때 가서 도착하기도 전에 엄청 비가 오네요. 그렇지만 타프 사이트를 예약하였기에 맘 편히 캠핑장에 도착하였어요. 저는 타프 사이트 48번을 예약하여 차량 트렁크를 사이트 안쪽까지 넣은 후 세팅 시작하였어요. 타프 덕분에 폭우가 쏟아지는데도 편하게 세팅하였는데 타프를 안 치니 편하기는 하네요. 금요일 퇴근박으로 온 것이라 자리 세팅하자마자 저녁 준비하는데 첫날 저녁은 손말이 고기 밀키트로 먹었어요. 그리들에 손말이 고기를 펼친 후 중앙에 김치를 올려놓고 익기만을 기다린 뒤 잘 익은 손말이 고기를 먹으니 비도 오고 막걸리가 땡겨서 막걸리도 시원하게 마셔주었어요. 끊임없이 내리는 빗소리를 들으며 맥주 한 캔 준비하고 불멍하면서 첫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캠핑장의 아침에는 커피 한 잔이 빠질 수가 없겠죠? 빗소리 들으면서 커피를 끓여준 뒤 아침 불멍과 함께 커피 한 잔 하니 완전 힐링 그 자체네요. 네, 비가 많이 내리긴 했지만 눈꽃만큼의 기대를 가지고 계곡을 보러 갔는데 엄청 물이 많이 불어서 여기서 놀다가는 시체도 못 찾을 듯 하네요. 참고로 제가 갔을 때 원주 신림에 300mm가 넘게 비가 내렸어요. 뭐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방방이가 있으니 방방이에서 아이를 놀게 해준 뒤 실내 수영장으로 고고싱 하도록 할게요. 원주 두리 캠핑장의 수영장을 이용하시려면 성인은 물속에 머리 안 넣는다는 조건하에 일반 모자 쓰셔도 되는데 아이들은 실내 수영모 필수로 챙기셔야 해요. 안 챙기셨으면 매점에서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수영장은 성인 배꼽 정도 깊이로 아이들이 놀기에 아주 좋으며 미온수라서 딱 적당한 온도예요. 실내 수영장에는 공기 튜브 놀거리가 있어 아이들이 여기에 많이 붙어서 놀아요. 실외 수영장은 미끄럼틀이 있는데 아이들이 비 온다고 춥다고 해서 실외에서는 별로 놀지 않아 사진이 없네요. 열심히 물놀이를 했으니 큼지막한 토마호크로 저녁 준비하도록 할게요. 토마호크와 삼겹살을 숯불에 올려준 뒤 중불과 약불에 아주 오랫동안 구워주면 이렇게 이쁜 토마호크가 완성이 돼요. 겉은 바삭, 속의 육즙은 온전히 고여있는 최고의 맛인 토마호크예요. 식구들은 먼저 잠자리에 들고 혼자 마지막 불멍하고 잠자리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산책하면서 원주두리캠핑장 각 사이트 보여드릴게요.
사이트 보여드리기 전에 캠핑장 지도 먼저 보고 갈게요. 들어오는 입구로 야간에는 아예 출입이 안되게 문을 닫아 놓아요. 입구로 들어오셔서 오른쪽은 야외 수영장이 있으며 왼쪽은 매점 겸 사무실이에요. 도착하시면 여기서 위치 등 확인받고 쓰레기 봉투와 재활용통 받아가시면 돼요. 입실은 1시부터이며 퇴실은 12시까지예요. 성수기 외에는 빠른 입실이 가능하나 성수기에는 얄짤없으니 입실 시간에 맞추어서 오세요. 야외 수영장은 꽤 큰 편이며 미끄럼틀이 있어 유치원부터 초등학생까지 자유롭게 놀 수 있어요. 야외 수영장 옆으로 실내 수영장이 있으며 야외 실내 수영장 모두 오전 10시에서 12시, 오후 2시에서 5시까지 이용할 수 있어요. 실내 수영장은 비닐하우스로 덮여 있어 따뜻한 편이고 실내 수영장에는 신발 벗고 부모님들 쉬는 장소가 있어서 야외 수영장보다 조금 작은 편이에요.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아이들 노는 데는 충분한 크기로 겨울에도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요. 매점 건너편 수영장 앞 타프 사이트로 오른쪽이 71번, 왼쪽이 70번이에요. 70번 사이트예요. 70번, 71번 뒤편에 74번으로 수영장 근처라서 낮에는 소음이 꽤 있고 일반 파쇄석 사이트인데 다른 사이트보다 상당히 넓어요. 지금부터 보시는 사이트는 67에서 76번 사이트 뒤쪽으로 있는 사이트들로 현재 예약은 받지 않고 있으며 신규로 조성 중인 사이트들로 조만간 운영을 시작할 듯 해요. 꽤 넓은 부지에 엄청난 양의 타프 사이트로 구축 중이에요. 지금 캠핑하고 계신 분들은 계곡 사이트를 예약하고 오셨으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위험하기에 신규 사이트로 옮기셨어요. 차량 뒤편이 73번 사이트로 넓은 편이라 타프 등이 가능해요. 69번 사이트로 파쇄석이며 나무가 중간에 있어 타프 치시기 어려울 듯해요. 초록색 텐트가 있는 곳이 75번 사이트이고 옆에 비어있는 곳이 72번 사이트예요.
옆으로 68번 사이트가 있어요. 옆으로 67번 사이트로 view는 별로 좋지 않아요. 67번과 68번은 나들이 쉼터가 앞에 있어 이런 view를 보게 되실 거예요. 나들이 쉼터 뒤로 가시면 2인에서 4인 방갈로가 나와요. 새로 생긴 사이트에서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위험하기에 안 내려갈게요. 계곡 사이트는 차량 진입이 안 되기에 차량을 여기 주차하고 짐을 날라야 해요. 계곡 사이트로 내려갈게요. 계곡 사이트는 전체가 나무로 우거져 있어서 한여름에도 그늘이에요. 계곡이 바로 코앞이고 집 나르는 수고만 감수하면 여름에는 계곡 사이트가 가장 좋을 수 있어요. A 사이트로 가장 끝에 있어 조금은 넓은 편이에요. B 사이트예요. 지금은 계곡이 이렇게 불어나서 계곡 사이트 1m 앞까지 물이 차올라서 계곡 사이트는 사람이 없어요. D 사이트이고 뒤편으로 E 사이트예요. F 사이트예요. A에서 F 사이트는 사이트 크기도 조금은 크고 나무 간섭도 작은 편이나 지금부터 숫자 사이트는 사이트 크기도 작고 나무 간섭도 많아요. 나무가 꽤 있는 1번 사이트이고 그 뒤편으로 2번 사이트예요. 3번 사이트예요. 영문자 사이트보다 폭이 좀 작죠? 4번 사이트예요. 나무 간섭은 전혀 없네요. 5번 사이트예요. 6번 사이트예요. 7번 사이트이고 8번 사이트, 9번 사이트, 10번 사이트예요. 11번 사이트로 폭은 더 작아졌어요. 12번 사이트이고 마지막으로 13번 사이트로 이 불어난 계곡물을 앞에 두고 유일하게 텐트 구축하였어요. 13번 사이트는 가장 끝에 있어 조금은 넓게 사이트 구축할 수 있어요. 계곡 사이트 예약하실 분들은 13번을 1순위로 하세요.
계곡 사이트 전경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계곡 사이트 바로 뒤에 있는 14번 타프 사이트예요. 짐은 날라야 하지만 타프 사이트 중 가장 계곡에 붙어 있어요. 14번 뒤로 15번 타프 사이트예요. 캠핑장 입구 들어오자마자 있는 중앙 부분으로 계곡 사이트들은 대부분 여기에 주차하셔야 해요. 방갈로와 화장실이 있는 건물 옆 별채 앞에 있는 갓사이트예요. 낫사이트예요. 16번 사이트로 비추드려요. 나무도 많고 계곡 옆도 아니고 사이트 크기도 작아요. 17번 사이트로 작은 크기라 역시 비추드려요. 18번 사이트예요. 19번 사이트로 18번, 19번 사이트는 사이트 앞에 주차가 가능해요. 20번 사이트로 사이트 중간쯤에 나무가 있어 대형 타프 텐트 치시기 어려워서 비추드려요. 21번 사이트로 나무가 사이트 옆쪽에 있으나 굵은 나뭇가지가 사이트 안으로 들어와 타프 치기는 어려울 듯해요. 다시 주차장으로 와서 22번 사이트이고 23번 사이트로 22번 사이트와 함께 두 가족이 오시면 좋은 공간일 듯해요. 둘만의 아늑한 공간이랄까? 24번 사이트예요. 25번 사이트, 26번 사이트, 중앙 개수대 옆에 27번 사이트로 개수대에서 너무 가까워서 비추드려요. 개수대가 거의 붙어 있어요. 중앙 개수대로 따뜻한 물이 잘 나오고 전자레인지가 있으며 화로대는 모두 여기서 세척하셔야 해요. 28번 사이트예요. 차량이 주차된 공간이 29번 사이트로 일반 파쇄석 사이트예요. 30번 파쇄석 사이트예요. 왼쪽이 16번에서 21번 사이트, 오른쪽이 22번에서 30번 사이트예요. 다시 주차장으로 와서 31번 사이트부터 보여드릴게요. 31번 사이트로 사이드 주차가 가능해요. 32번 사이트, 33번 사이트, 34번 사이트, 35번 사이트예요. 36번 사이트, 37번 사이트, 38번 사이트로 파쇄석 사이트예요. 사이트가 넓기는 하나 타프 사이트 중 홀로 파쇄석 사이트라 타프 치실 때 짜증날 듯해요. 39번 사이트, 40번 사이트, 두 가족 사이트예요. 하나는 타프존이고 주차된 공간이 하나 더 있는 사이트인데 타프 없이 일반 파쇄석으로 되어 있어요. 두 가족 맛 사이트로 라와 같은 두 가족 사이트인데 사이트 크기는 어마무시하게 커요. 옆쪽 비어있는 공간도 맛 사이트예요. 두 가족 오실 분들은 맛 사이트 예약하세요. 맛 사이트 옆에 닷 사이트예요. 닷 사이트 옆으로 실내 개수대가 있고 화장실과 샤워장이 있는 메인 편의시설이에요. 왼쪽은 남자 화장실, 오른쪽은 여자 화장실이고 정면은 샤워장이에요. 들어오는 입구 천장에서 강한 에어가 나오기에 화장실은 벌레가 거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어요. 화장실 안쪽으로 샤워장이 있는데 샤워장은 오전 8시에서 밤 10시까지 이용 가능해요. 샤워장은 실내화로 갈아 신어야 하며 옷걸이와 기타 용품들을 놓을 수 있는 의자가 있어요. 샤워장은 작지만 뜨거운 물이 잘 나와서 불편함은 없어요. 입구 쪽으로 가서 42번에서 49번 타프 사이트 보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앞에가 트여 있다고 타프 사이트 중 이쪽 라인이 명당이라고 하였는데 차량을 사이트 앞에 세워놓으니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42번 사이트로 입구 옆이라 차량이 많이 다니기에 비추드려요. 43번 사이트, 44번 사이트, 45번 사이트예요. 46번 사이트, 47번 사이트가 옆에 있어요. 제가 예약한 48번 사이트이고 옆에 명당인 49번 사이트예요. 차량을 사이드에 주차할 수 있어 가장 시야가 확보되어 있고 다른 사이트보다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뒤편에 56번 사이트로 여기도 명당이에요. 차량을 사이드나 뒤편에 주차 가능하고 나무 그늘도 있어요. 55번 사이트, 54번 사이트, 53번 사이트, 52번 사이트예요. 51번 사이트, 50번 사이트로 비추드려요. 너무 안쪽에 있고 매점에 붙어 있어 답답하며 바로 앞에 방방이와 놀이터가 있어 낮에 엄청 시끄러워요. 방방이는 유아용, 초등학생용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놀이터는 웬만한 아파트 놀이터 뺨치게 시설이 좋아요. 놀이터 옆으로 57번 사이트, 58번 사이트예요. 59번 사이트, 60번 사이트예요. 61번 사이트이며 너무 구석이라 비추드려요. 사방팔방 다 막혀 있어요. 62번 사이트, 63번 사이트예요. 왼쪽이 50번에서 56번 사이트, 오른쪽이 방방이와 57번에서 60번 사이트예요. 창고 옆 가장 안쪽에 64번 사이트로 너무 구석이라 비추드리고 옆에 65번 사이트예요. 64번, 65번은 두 가족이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66번 사이트예요. 주차장 쪽에 있는 화장실로 여기는 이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입구에 에어가 나오는 게 없어서 나방이 말도 못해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밥 먹고 집에 갈 시간이 되니 제가 놀고 싶었던 원주 두리 캠핑장의 계곡이 모습을 드러내주네요. 아직까지 물이 많이 불어나 있기는 하지만 옥색 빛의 맑은 물색깔로 돌아오고 있고, 얕은 곳은 아이들이 놀기 좋고 깊은 곳은 성인 목까지 오는 최고로 물놀이하기 좋은 계곡이에요. 아직 물이 많이 불어나 있지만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 계곡 보시고 예약하세요.
원주 두리 캠핑장은 원주에서 가장 놀기 좋은 계곡과 야외 수영장, 추울 때도 놀 수 있는 실내 수영장이 있는 캠핑장으로 무조건 다시 오고 싶은 캠핑장이에요. 특히 타프 사이트는 너무너무 편하고 그렇게 많은 비가 왔음에도 장비를 말릴 필요가 없어 너무 좋았어요. 올해는 다른 캠핑장 예약이 되어 있어 다시 오기는 힘들 듯 하지만 내년 여름에 다시 와야겠어요. 그럼 저는 이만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